그렇게 하는 거 아니라고 했잖아. 1의 자리부터 시작. 6 더하기 4 뭐예요? 선생님이 올라가면 얘가 저절로 6이 된다고 했지? 6 더하기 6을 머릿속으로 생각해. 손 왔다 갔다 하지 말고. 또 그렇지, 그렇게. 그 선생님이 하란 대로 안 하고 내 맘대로 하니까 지금 하라고 시키니까 그거 하는 거가 습관이 안 돼서 어렵잖아. 덜컹거리고.
응?
올라가는 거 처음 해봐요?
아니, 이거 뭐.
응? 7 더하기 3은 얼마야?
10이요.
1 올라왔으니까 얘가 얼마 됐어? 7이.
10이요.
7이 하나 올라가서 8 됐는데 8 더하기 2는 10 이렇게 쓰는 거야. 또. 그렇지.
이렇게요.
그렇지. 알았어요? 그러니까 앞에서부터 쓰면 돼요, 안 돼요?
안 돼요.
딱 하나 올라가면 얘가 저절로 6이 되는 거예요.
9.
6 더하기 3, 9. 또.
맞나?
잘하고 있어요. 손 올라가는 거야. 눈이 머리로만 올라가는 거야. 머리 3으로. 7 더하기 5, 2, 8 더하기 5,
12. 8 더하기 10.
7이 하나 커져서 8 된 거야.
3.
손 잡고.
7 더하기 12. 6 더하기 62.
또.
6?
아, 하나 올라갔더니 7이 6으로 줄어들었어?
아.
자, 8 더하기 3, 또.